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재미있는 관상 이야기는 바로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에 대한 관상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 인구 중에서 스무 명 중 한 명은 소시오패스 또는 사이코패스라고 합니다. 히틀러나 고유정 그리고 정훈이 양모인 장하영과 같은 성격 파탄자로서 사회에 큰 무리를 일으키는 소시오패스도 있는 반면에 사회적으로 성공한 미친 또라이들, 예를 들자면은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나 어, 쪽나라, 외나라의 그 아베 신조를 비롯한 그 미친 우익 세력들, 그리고 우리나라 정치인들이나 기업인, 심지어 종교인들조차도 어, 그 중에서는 사회적으로 그 성공한 소시오패스가 있습니다. 잠깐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가 과연 무엇인지를 알아보고서 관상 내용 바로 넘어갈게요. 사이코패스는 생물학적이고 선천적이며 유전적인 성격이 강하고 충동적이고 즉흥적인 기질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반면에 소시오패스는 남들과 비슷한 기질을 가지지만은 주로 후천적인 스타일, 즉 자라나면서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주변 사람들의 영향력에 의해서 그 성격적인 문제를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사이코패스는 감정 조절에 문제가 있어서 충동적으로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지만은 소시오패스는 감정 조절에 능하고 타인의 감정도 아주 잘 이용한다고 합니다. 어, 가스라이팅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겠지요. 필요에 의해서 일반인들처럼 주위에 머물면서 선한 양의 그 탈을 가면을 쓰고서 행동을 하기도 하는데, 하지만 뒤에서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악행이 악행인지를 잘 인지하지 못한 채 치밀하게 계산하고 은밀하게 저지르기도 합니다. 사이코패스는 선과 악에 대해서 잘 구분하지 못하고 죄를 저지르는 반면에 소시오패스는 잘못인지를 알면서도 죄를 저지른 것도 이 둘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둘 다 이 공통점이 있기를 바로 다음과 같은데, 첫 번째는 법이나 규칙을 잘 지키지 않는다라고 하고, 두 번째로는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잘 하고 남을 잘 속인다고 합니다. 어, 사주명리로 보자면은 어, 관성이 없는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충동적이고 무계획적이면서, 네 번째로는 폭력적이고 공격적이라고 합니다. 어, 네 번째 항목은 바로 편관이 매우 강하거나 드센 사람들이 어, 여기에 해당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신과 상대방의 그 안전에 대해서 매우 무감각하다라는 것이고, 어, 즉 이신전심의 그 능력이 없고 인색하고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무책임하고 경제적인 의무를 지키지 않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좋은 선업이 아니라 어, 열 가지의 불선업을 쌓는 데에 아주 열심히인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절대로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일곱 번째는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매우 무정한 사람이고, 여덟 번째로는 반드시 보복을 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상대방을 혼란에 빠뜨리는 그 가스라이팅에 매우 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전통 관상학에서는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에 대한 관상에 대해서 따로 언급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유장상법이나 마해상법 등 여러 가지의 관상책을 취합해 봤을 적에 다음과 같은 관상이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에 보다 가깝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부터 관상에 대해서 하나둘씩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입술이 얇으면서 입꼬리가 심하게 아래로 처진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은 매우 비관적이고 자학적인 성향이 있으며 차가운 사람, 인정사정 보지 않는 그런 무자비한 냉정한 사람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냉정하고 가혹하며 대인관계 또한 매우 좋지 않고요. 특히 입꼬리가 내려간 사람은 관상학에서 말하기를 하늘의 저주를 받은 그런 복가덕이 없는 사람이다 할 정도로 하는 모든 일이 좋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 평소에 부정적인 생각으로만 그 머릿속이 가득한 데다가 불평 불만이 매우 심하고 개인적인 원한을 품고 있다가 반드시 이를 복수할 가능성이 높으면서 남을 이용해서 자신의 입속을 챙기는 것을 좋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성실한 스타일이 아니라 게으르고 부정적이며 남을 헐뜯거나 질투하기를 좋아하고 이간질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사람 됨됨이가 째째할 수 있고 신뢰할 수가 없는 사람, 어, 이런 사람을 가까이 하게 되면은 늘 부정적인 기운, 그 부정의 블랙홀에 어, 물들이게 되기에 여러분들도 이런 사람처럼 부정적인 그런 블랙홀인 사람이 되기가 쉽습니다. 부모가 이런 사람이라면은 안타깝게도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기운으로서 물들기가 매우 쉽고요. 직장 생활에서 이런 상사가 있다면 아랫사람이 굉장히 힘들 것이고, 동료나 아랫사람이 이런 사람이 있다면 원하는 성과를 이루기가 어려우며, 만약에 자신의 남자나 또는 여자가 이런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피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미래를 약속할 그 자신도 떨어지게 되고요. 어, 부정의 블랙홀, 부정의 먹구름과 같은 사람이죠. 만약 본인이 그러하다면은 업장소멸 정말로 꽤나 열심히 목숨 내놓고 해야 합니다. 모든 변화는 스스로가 변해야지 남이 아, 나를 알아주는 것입니다. 보통 나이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입꼬리가 처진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은 젊었을 적에 긍정적인 사람이 아니었고 부정적인 사고로서 어, 기나긴 세월을 그 살아온 사람이라는 것을 이렇게 자신의 입꼬리로 보여주는 사람으로서 절대로 말년운이 좋지 못하고 한평생의 운 또한 그렇게 성과를 크게 이루어낸 사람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이 입꼬리가 이렇게 처져 있다는 것은 부모와 가정과 환경에서 그 부정적인 원인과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쉽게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본인의 전생의 그 업보에 의해서 이러한 환경과 이러한 조건 속에 놓여진 것을 간과해서는 또 안 되겠죠. 여하튼 이런 사람은 입꼬리가 내려간 이런 사람 스스로를 자각시켜서 긍정적인 환경으로 그 환경을 변화시키거나 좋은 환경 안으로 들어가서 바른 그런 올바른 스승을 모시고서 지혜로운 인생관으로서 자신의 모든 가치관들을 싹 다 바꾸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처진 눈꼬리입니다. 눈꼬리가 처진 사람은 마음이 굉장히 독하고 악랄하고 음흉합니다. 아주 쉽게 그 예를 들자면은 마치 수심이 깊은 바닷속에서 적군을 은밀히 없애버리는 독일 잠수함 유보트, 그런 잠수함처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은 상대방이 쥐도 새도 모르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면서 절대로 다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언제 모르게 상대방을 잠재워 버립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사주팔자의 음팔통인 사람들이거나 또는 어, 즉 음팔통은 그 음의 기운으로서 가득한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어, 그리고 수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이 이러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전남편과 의붓아들을 잔인하게 죽인 살인자 어, 고유정이고, 이 고유정 말고도 실제로 잔인하게 또는 음흉하게 사기를 치거나 어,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준 사람들이 이러한 어, 눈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희대의 사기꾼들이나 거짓말쟁이들의 관상에서 이런 사람들이 또한 많습니다. 어, 이렇게 눈꼬리가 처진 사람들, 눈꼬리가 심하게 그 처진 사람들은 더더욱 큰 문제가 될 수 있겠고요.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이를 쉽게 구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제대로 관찰하지 않으면은 어, 얼핏 겉모습으로 보기에는 대인관계가 좋아서 주변에 사람들이 많은 것처럼 보일 수가 있고, 또한 어, 말주변도 좋아서 이런 사람은 임기응변에 능한 것처럼 굉장히 자기 처신을 잘하는 어, 그런 능동적인 사람인 것처럼 보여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고유정이 전남편과 의붓 아들을 죽이고서 그 이후에 사람들을 이렇게 좋은 임기응변과 그 대인관계가 좋은 것처럼 그렇게 연출하며 사람들을 만나왔다라는 것이 또한 뉴스에 크게 보도가 되었던 적이 있었는데, 여하튼 고유정을 잘 참조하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여하튼 이런 사람들은 그 속마음이 겉과는 달리 매우 음흉하고 음산하고 음침한 스타일로서 매우 독하고 악랄하며 욕심이 많아서 음흉할 수가 있다는 점을 늘 경계해야 되고, 이런 사람은 절대로 그 속마음을 남들에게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어, 한번 거짓말을 하게 되면은 그 거짓말이 진실처럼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감투를 잘 써서 상대방을 얼마든지 충분히 속일 수 있다는 점. 만약 이런 사람이 앙심을 품거나 화가 난다면은 반드시 남들 몰래 조용히 작업에 들어가서 뒤통수를 칠 수가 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남들 모르게 앙심을 깊게 품고 있다가 때를 봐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복수하고 뒤통수를 칠 수 있는 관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어, 좁은 이마에 세로주름이 있는 사람, 대부분 마음이 협소하거나 속이 좁은 사람, 어, 눈앞에 작은 이익만을 쫓아서 집착하고 평소에 불평과 불만이 많으면서 사소한 일로 남들과 자주 갈등을 일으키고 다투고 싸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번째는 코끝 부위만 빼고서 콧대가 없이 납작하거나 주저앉은 코를 가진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관상학에서는 코는 자기 자신을 상징하는 곳으로서 어, 그 사람의 능력을 볼 수가 있다는 점, 그 중에서도 콧대는 그 사람의 돈을 벌 수 있는 그 능력과 추진력을 상징하는 곳이고요. 코끝 부위인 이 준두 부위는 한평생 자신의 능력으로서 벌 수 있는 그 재물의 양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소위 요즘 사람들이 콧볼이라고 불리우는 콧망울, 즉 어, 관상 전문용어로 난대정리라고 불리는 이 콧망울은 그렇게 열심히 해서 벌어들인 재물을 얼마나 오랫동안 잘 보관할 수 있는지를 보는 그 재물의 창고와도 같습니다. 그런데 콧망울에 살이 없고 준두 부위인 코끝만 빼놓고서 코가 주저앉았다라는 느낌을 주는 사람은, 이러한 관상을 가진 사람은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전생서부터 지은 복이 없는 사람, 부모운, 결혼운, 직장운, 부부운, 건강운까지 모두가 다 안 좋습니다. 재물을 벌어들이는 능력과 추진력도 부족하고 재물 창고도 부실하기 때문에 사주팔자에서 좋지 않게 보는 죄다신약의 사주처럼 평생 빈궁하게 사는 팔자입니다. 이런 사람은 항상 속마음에 불만이 많을 수 있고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생기게 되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상대를 복수하고 앙갚음을 주면서 반드시 그 심적인 고통을 겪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욱하는 사람이 또 여기에 해당될 수가 있고요. 어, 이런 사람이 들창코를 가진 사람이라면 더더욱 빈천하게 살 팔자이고, 거기에 더해서 눈썹 끝이 위로 치켜 세워져서 올라갔다거나 어, 윗 눈두덩이 부위 높이가 협소하게 보여지거나 어, 좁게 보여지거나 어, 그 눈썹이 탁하거나 거칠다면은 감정적이면서도 인내심이 부족하고, 이런 사람 잔인하거나 성격이 협소하면서도 본능적인 감각에 충실한 사람, 폭력적이거나 호전적인 사람이기도 합니다. 미혼자분들은 절대 이런 외모의 배우자나 애인을 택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에게 화가 크게 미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 중에서는 실제로 살인자가 또 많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매부리코. 이기적이고 인색하며 냉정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은 무자비하게 인정사정 볼 것도 없을 정도로 냉혹하게 구는 성향이 매우 강합니다. 한 번 목표를 타겟을 정하면은 상대방이 죽던 말던 냉혹하고 독하면서도 집요하고 무자비하게 끝까지 오직 자신만의 목표를 성취하는 것, 그거 외에는 다른 생각하지 않습니다. 말도 굉장히 세게, 굉장히 자극적으로 상대방 가슴을 후벼 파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중동 지역의 아랍인 그리고 유대인들이 유독 매부리코가 많지요. 중동 지역에 유독 그 종교 및 이념 전쟁과 갈등이 심한 이유 또한 그쪽 사람들의 이런 심성이 매부리코와 연관성이 있음을 절대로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주위의 친지들이나 육촌들까지 어, 팔아 넘길 정도로 잔인하다라고 평가하는 그런 사람 중에 관상이 이런 매부리코에 해당됩니다. 굉장히 냉혹하다라는 점. 남자가 매부리코라면은 성격이 강해서 남들과 원만하게 지내지 못하며 그 팔자가 매우 세고요. 여자가 매부리코라면은 고집이 굉장히 세고 팔자가 드세서 남자가 함께 같이 살기가 매우 힘듭니다. 흔히 동서양 우화에서 보통 인정사정도 볼 것 없는 매우 악랄한 사람들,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 구두쇠인 사람들을 그 묘사할 때에 이렇게 매부리코를 연상하게 하는데요. 실제로 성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부리코는 주변에 친구들이 많이 없을 가능성이 높고요. 스스로가 외롭고 고독하게 지낼 확률도 높습니다. 즉 복과 덕을 쌓지 않는 매우 인색하고 이기적인 음흉하고 독한 사람, 참으로 안타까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저도 살면서 매부리코에게 한 몇 번 당했던 적이 있었는데 제 사주에 망신살이 들어왔을 적에 아주 이 매부리코에게 제대로 혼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비록 눈이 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무의식적인 그 행위에서 상대를 뾰족한 매부리로 후벼 파듯이 그렇게 말과 뜻과 행위로서 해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이렇게 해서 일 부를 마치겠고요. 바로 이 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및 알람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고맙습니다.